산모님들, 태아보험 알아보실 때 30세 만기와 100세 만기 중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고민되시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고민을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상담을 도와드리면 산모님들께서는 대부분 30세 만기를 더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요. 가장 큰 이유는 100세 만기보다 30세 만기가 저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 또한 대부분 30세 만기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태아보험을 알아보시는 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오랜 기간 보장받을 수 있는 100세 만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왕 아이 첫 보험 준비하는데 보장을 길게 해주고 싶다거나 100세 만기로 가입해도 매월 내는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을 만큼 여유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시기에 부지런히 20년 동안 납입을 끝내고 싶으신 분들 등등. 그래서 이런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서 100세 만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지난번에 100세 만기 설계안 영상을 다뤘었는데요. 100세 만기 설계안을 아무리 가성비 있게 구성한다고 하여도 보험료가 높아지는 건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막상 설계안을 받아보시면 대부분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회사를 직접 비교해서 찾아낸 30세 100세 혼합 설계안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30세 만기는 A사, 100세 만기는 B사, 이렇게 각 회사별 유리한 담보들로 나눠서 구성한 설계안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잘 보시고 우리 아이 보험 똑똑하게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설계안을 보여드리기 전에 태아보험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태아보험 개념과 가입 시기부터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태아보험은 어린이 보험 안에 태아 시기에만 구성할 수 있는 태아특약을 추가한 보험 상품이며 태아 시기에 가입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태아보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가입 시기는 보통 임신을 하시면 1차, 2차 기형아 검사를 진행하시게 되는데요. 1차 기형아 검사나 2차 기형아 검사 때 이상 소견이 나온다면 보험 가입에 제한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고 유리하게 태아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시기는 1차 기형아 검사를 받기 전 12주인데 만약 1차 검사를 받았다면 2차 기형아 검사를 받는 16주 이전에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나 2차 검사까지 받으셨다면 태아보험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선천질환에 대한 보장은 22주 6일까지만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늦어도 22주 6일 이전에는 꼭 태아보험을 준비해 주시는 게 유리하니 참고하시는 게 좋겠네요. 태아보험 상품은 무해지환급형과 표준형이 있는데 무해지환급형으로 많이 하는 이유는 납입기간 도중에 해지를 하면 해지환급금이 없는 대신에 보험료가 표준형보다 저렴해요. 우리가 보험을 준비할 때 중도에 해지하려고 가입하는 건 아니잖아요. 만기까지 보험을 제대로 준비를 해서 유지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30세와 100세 만기를 특약별로 만기를 조정하기 위해서 보험료가 더 비싼 표준형으로 가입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혼합설계는 어린 시절에 필요한 담보들은 충분하게 구성하여 30세 만기로 가입하고 성인 시기에 필요한 담보들은 100세로 구성한 내용이고요. 하나의 상품에 특약별로 30세와 100세를 함께 구성하는 게 아니라 보험사를 두 개로 나눠서 30세 만기는 A사, 100세 만기는 B사로 준비하는 혼합설계안입니다. 먼저 태아 시기에 받을 수 있는 보장들이 타사에 비해 유리한 A사 30세 만기로 선천적인 장애와 저체중아 입원 일당, 어린이 심장 관련 특약은 모두 구성을 해주시고요. 성인까지 유지하면 좋은 3대 진단비와 수술비 담보 보장이 유리한 보험사인 B사로 보장기간이 길게 100세 만기로 설계하였습니다. 그럼 보험료부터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태아보험은 20년간 쭉 내시는 보험료는 출생 후 보험료이기 때문에 출생 후 보험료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A사 30세 만기 출생 후 보험료는 30,880원이고요. 30세 만기는 어린 시절 꼭 필요한 필수 특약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성장기에 아이들이 뛰어놀거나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입원을 하거나 골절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되는데요. 다쳐서 입원하였을 때 받을 수 있는 상해 입원 일당, 치아 파절된 경우에도 받을 수 있는 골절 진단비, 그리고 화상 진단비, 상해 수술을 구성하였고, 뿐만 아니라 질병후유장애, 암진단비 5천만원, 유사암 진단비 1천만원, 소아시기에 발생할 수 있는 소아백혈병을 보장하는 다발성 소아암 5천만원까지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뇌성마비 발생 시 보호자가 치료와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갑작스럽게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는 상황을 대비해 뇌성마비 진단담보도 구성했고요. 질병 입원 일당도 일반 병실, 중환자실 뿐만 아니라 종합병원에서 1인실에 입원했을 때 입원 1일째부터 보장받을 수 있도록 전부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A사를 30세 만기로 설계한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아 시기에 받을 수 있는 보장들이 타사에 비해서 유리한 부분 때문인데요. 선천질환까지 포함하여 보장받을 수 있는 질병수술비, 질병 1에서 6종 수술비, 어린이 심장수술과 시술담보, 특정 선천 이상 수술, 8대 장애 진단비까지 보장받을 수 있도록 설계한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태아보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특약인데요. 바로 태아특약 저체중아 입원 일당, 선천장애 출생 1에서 3종 담보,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신생아 질병 중환자실 입원 일당까지 보장받으실 수 있도록 모두 구성했습니다. 태아특약은 22주 6일까지만 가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셔서 그 전에 가입하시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A사의 30세 만기 혼합 설계안의 핵심은 아이가 태어난 순간부터 영유아 시절에 이르기까지 선천적인 질환과 수술비, 입원비까지 모두 걱정 없이 보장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다음은 B사의 100세 만기 설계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생 후 기준 월 보험료는 41,080원입니다. 30세 만기 설계안에는 출생 후 발생하는 위험이나 자녀가 성장하면서 발생하는 질병과 상해에 대비를 했다면 100세 만기 설계안에는 성인이 될 때까지 필요한 내용들을 길게 보장받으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암진단비 5천, 유사암 1,000만원, 뇌혈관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렇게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암, 뇌, 심장 3대 진단비와 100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도록 종수술비 기법으로 수술했을 때 20만원에서 1000만원 차등 지급되는 질병상해 1호종 수술비 담보도 함께 구성했어요. 이렇게 성인 시기까지 길게 준비해야 하는 특약은 100세 만기로 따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혼합 설계를 하면 30세 만기는 보장이 끝나더라도 100세 만기 보장을 계속 가져가면서 보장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30세와 100세 각각의 장점을 살려서 충분한 보장 준비를 할 수 있는 혼합설계 보험료를 계산해보면 A사 출생 후 보험료 30,880원, B사 출생 후 보험료 41,080원, 총 보험료는 71,960원입니다. 만약 태아 시기에 받을 수 있는 보장들이 더 유리한 A사로 100세 만기로 전부 구성하여 준비하였을 때는 A사, B사 혼합설계보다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은 적지만 보험료는 88,403원으로 16,443원이나 더 비싼 보험료를 내고 가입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아보험 30세 만기와 100세 만기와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말씀드린 혼합설계로 생각해 보시면 유리한 조건으로 현명하게 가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태아보험 혼합설계에 대한 주제를 처음으로 설명드렸는데요. 직접 설계해보고 비교해보니 100세 만기를 고려하셨던 분들께 정말 유리한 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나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가시거나 헷갈리셨던 부분, 그리고 실제 혼합설계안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카카오 채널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좀 더 쉽게 설명드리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한 출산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